안녕하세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, 마지막 한 편은 이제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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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리고 이분이 어떤 사람인지, 뭐 어떤 건지는 저도 얘기 안 할 거예요.
응, 응, 응,
사주도 생년월일도 단 하나도 아무것도 안 물어볼 거예요. 단지 제 머릿속에 생각하는 그 사람, 그것을 이제 어, 지연 보살님께서, 아, 선생님께서 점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응, 응, 응.
가능할까요?
네.
네, 어, 그분의 운세가 너무너무 궁금하거든요.
응,
앞으로 어떻게 될지, 이분이 어, 뭐지, 제 연인이 될지 아닐지 또 그런 것들이 너무 궁금해요.
음, 응, 응,
그래서 어, 신령님들의 말씀을 들어보고 싶습니다.
응. 아,
네.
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아이고, 아유. <laughs>
자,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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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, 이분은,
네.
음, 조금, 음, 기분이 좋아지는데.
아, 진짜요?
음.
어머, 왜일까?
<laughs> 어, 기분이 조금 좋아져요. 약간, 어, 되게 좋은 사람인가?
네. 어,
어, 이렇게, 어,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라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왜 이렇게 분위기 메이커, 아니면 이렇게 사람들한테 이렇게, 이렇게 잘해주는 사람, 신명나는 사람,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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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응. 이분을 이렇게 보면, 이렇게 언니 이렇게 머리 이렇게 보면은, 어, 갑자기 이게 막 기분이 너무 좋아져.
네. 아,
응. 이 사람은, 응, 응.
앞으로 어떻게 돼요? 올, 아, 올해 어떻게 돼요?
올해요?
네.
올해 조금 답답한 일은 있을 것 같아요. 어, 여기가 이렇게 막히거든요.
아, 네.
음, 그래서 조금 답답한 기운은 도는데 이게 그렇게 오래 가는 것 같진 않아요.
네.
음, 음, 지금 바로 떠오르는 건 사월, 유월 두 개 보이거든요.
음, 언제까지? 계절. 아, 네.
어, 근데 어, 이거를 약간 도와줄 그런 사람이 조금 이 사이에 나타난다 그래요.
네. 아, 그렇구나.
음, 그래서 응, 내가 조금 답답함을 느끼고 있으면은 어, 이렇게 뽑아줄 수 있는 음, 누가 이렇게 물에서 건져주듯이 응, 그거 내가 해줄 수 있어 어, 하고 오시는 분들 어, 그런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.
네. 어. 아, 그렇구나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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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일은 어떻게 돼요?
하는 일이요?
네.
음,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물어봐도 돼요? 그것도 안 돼요?
안 돼요.
음,
그냥 잘 될까요? 안 될까요? 뭐,
하는 일은 음, 사실 나쁘지는 않아요.
네.
음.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어, 여기가 답답한데 여기가 막 이렇게 너무 무거워요.
네. 아,
어, 그러니까 내가 가진 게 너무 무겁다 그래 지금.
네.
음, 그래서 고민도 많이 될 거야. 어, 놀까 말까.
아, 아,
음, 막 이렇게 약간 주저앉고 싶은 시기가 지금 딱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
음, 근데 이분은 그래도 본인이 가진 기운 자체가 나쁜 건 아니라서, 음, 그것만 딱 이겨내서 좋은 사람 만나면은, 어, 바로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, 어, 풀릴 것 같긴 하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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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네. 그러면 이제 뭐, 구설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구설.
네. 인기, 가십.
인, 음, 인기는 솔직히 많아 보여요. 응.
아,
그러니까 구설은 본인이 되게 노력하는 것 같아.
네.
이렇게 남한테 안 좋은 모습을 보이기 싫어하는 것 같거든요.
아,
그래서 왜 그런 거 있잖아요.
네.
음, 이분이 마음이 힘든 게, 어, 나는 그러면 안 돼라고 본인이 정해놓은 선이 있는 것 같아.
네. 아,
나는 이렇게 보이면 안 돼. 어, 나는 이러면 안 돼.
음,
어, 나는 이런 행동을 해서는 안 돼. 어, 사람한테 이러면 안 돼.
음, 음,
이렇게 해서 본인이 자꾸 본인을 틀에 가두다 보니까 이게 나한테 좀 버거운 거지.
음, 음,
어, 남들이 봤을 때는 너무 좋은 사람이고 훌륭한 사람이고 멋있는 사람이고, 응, 요게 조금 있어요.
음, 음,
그래서 구설이나 이런 게 많이 따르진 않아요. 음.
음, 그렇군.
그리고 구설이 있어도 주변에서 옹호하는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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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거리 이렇게?
아, 와, 어, 팩.
어, 이렇게. 옹호하는 그게 조금 있어 보여요.
아, 그래요.
이렇게, 어, 이렇게 둘러싸여 있거든?
네,
어, 딱, 이렇게 저격 딱 한다 그러면은 옆에서, 어, 칼바지도 나오고, 총알바지도 나오고, 음, 다 튕겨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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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.
이야, 용감하시다.
<laughs>
네, 그럼 이분은 원래는 그래도 괜찮고, 이제 구설도 문제가 없고, 그다음 뭐지, 뭐 문서나 뭐 금전 부분에서도 전혀 문제가 없겠네?
음, 음, 음.
문제가 있나?
음. 이동은 조금 들 것 같긴 해요.
네, 이동수는 있어요.
음, 그러니까 금전이나 이런 걸로는 큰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, 그래도 어디 가서 이렇게 아쉬운 소리 할 사람은 아니래요.
아, 음, 음,
음, 그래서, 어, 아쉬운 소리하고 이렇게 다니실 분은 아니라서, 어, 그런 금전 문제나 이런 건 없는데, 어, 이번에 갑자기 이동을 조금 하고 싶을 때가 올 거래.
음,
음, 그래서, 어, 뭐 이사를 가든, 음, 뭘 하든, 어, 이렇게 해서, 지금 일단 봤을 때는 지금 처음에 생각난 거는 팔자를 말해요.
음, 네, 네. 언제가 제일 좋아요? 네.
팔월? 음, 그래서, 음, 조금, 이렇게, 어, 이동수가 생기면은 이동을 하는 게 조금 그 영향을 더 잘 타서 갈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.
아, 네, 네.
음.
아, 알겠습니다. 이 정도면 충분히 궁금한 것들 다 물어본 것 같아요.
음. 혹시 누군지 물어봐도 돼요?
네, 이분은 바로 비티에스입니다.
아, 뭐야?
와, 진짜 이거 어떻게 다 맞췄냐, 야. 네, 그럼 이렇게 이제 뭐지 영검함을 이제 보여주시는 우리 연화당 지연아 씨 여기로 이제 오늘로 이제 여기 끝나고 이제 스트리밍 방송하겠습니다. 안녕.
아니,